토트넘 홋스퍼가 기다렸던 4호, 5호 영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브라질 대표 공격수 히샬리송과 5년 계약에 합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고요. 바르셀로나 수비수 클레망 랑글레 영입도 임대 계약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이 두 선수 모두 빠르게 이적이 진행된 이유, 바로 6월 30일이 지난 2021-2022 시즌 유럽 축구 회계연도가 끝난 시점이다 보니까 바르셀로나와 에버튼 모두 장부상의 문제로 인해서 선수를 6월 30일까지는 어떻게든지 매각을 해서 수익을 보존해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 상황을 잘 이용한 토트넘이 또 한 번 좋은 선수들을 적절한 가격에 영입하게 된 상황입니다. 이 영입 과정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또 얼마나 신빙성 있는 소식인지, 그 외에 이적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최신 상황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가 히샬리송과 랑글레 영입에 합의했다는 소식이 한국 시간으로 6월 30일 새벽에 전해졌습니다. 유럽 시간으로는 6월 29일 수요일 밤이었는데요. 이탈리아 이적시장 전문가이자 지금은 유럽 축구 전체 이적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최신 소식을 수합하고 팩트체크하고 있는 파브리초 로마노 기자의 트위터 멘션을 통해서 확인이 됐습니다. 토트넘은 히샬리송의 에이전트와 개인 조건 합의를 완전히 마쳤다. 히샬리송의 새 에이전트와 토트넘은 장기 계약에 동의했고 이제 에버튼과 협상이 마무리되길 기다리고 있다. 히샬리송뿐만 아니라 클레망 랑글레를 바르셀로나에서 데려오는 협상도 마무리 단계다. 오늘 유럽 시간으로 수요일에 두 구단 간의 대화가 있었다. 잔루카 디 마르초에 따르면 2023년 여름까지 임대 조건이다. 최종 조율을 두 구단이 직접 진행 중이다. 이제 구단과 구단 간의 마지막 협상 단계다. 세부 조건, 마지막 조건들을 정리하고 있는 단계니까 조만간에 공식 발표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왔다는 얘기입니다. 히샬리송에 대해서는 많은 그동안 히샬리송에 대한 이야기와 에버튼의 소식을 전했던 매체와 언론인들이 소개를 했는데요. 우선 에버튼 소식에 있어서는 공신력이 높은 것으로 알려진 더 버블의 트위터 멘션을 통해 보자면 에버튼과 토트넘이 히샬리송 이적을 두고 진전된 협상을 가졌다. 초기에 얼마인지 찔러보는 이런 단계가 아니라 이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계약서를 쓸지 최종 조건을 논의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단계까지 왔기 때문에 히샬리송은 이미 토트넘과 장기 계약에 합의를 한 상황입니다. 이 구단 간 구단 간의 협상이 안 끝났는데 개인 협상이 진행된 이유는 에버튼은 이미 히샬리송을 팔 생각이었고 히샬리송이 또 어떤 팀으로 갈지도 개인적으로 선택할 수가 있는 상황인데, 첼시도 영입전에 끼어들었었고 아스널도 원한다는 얘기도 있었고 많은 팀들이 달라붙었었잖아요. 최종적으로 아스널은 제주스를 영입하긴 했는데 첼시가 끼어들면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분위기가 있었지만 히샬리송이 토트넘으로 가겠다라고 결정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에버튼과 토트넘 간의 이적료 합의만 이루어지면 되는 부분이고요. 에버튼의 유망주인 이제 앤서니 고든 선수를 패키지 딜로 토트넘이 데려오고 싶다라고 보도가 나왔던 것에 대해서는 일단 에버튼이 고든을 판매하는 것에는 관심이 없다. 그리고 토트넘에서 이제 에버튼으로 갈 수 있는 선수 해리 윙크스에 대해서는 이적 협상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히샬리송의 이적은 별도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겠고요. 브라질의 유력 매체인 UOL 에스포르츠의 브루노 안드라데 기자의 정보에 따르면 히샬리송 선수는 토트넘과 5년 계약에 구두 합의를 했고요. 이적료는 총액 6천만 파운드, 바로 줄지 옵션을 통해 얼마를 줄지를 좀 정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이 지금 마무리 단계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찌됐거나 한국 돈으로 약 946억 원, 거의 1,000억 원에 달하는 이적료가 투자되는 협상이 마무리 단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영국의 일간지 데일리 메일도 보도를 했는데요. 사실 종합기사는 다른 기사가 썼지만 토트넘의 소식을 굉장히 정밀하고 정통하게 보도하고 있는 사미 목벨 기자가 컨펌을 했기 때문에 히샬리송이 토트넘으로 가는 것은 이제 공식 발표만 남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 데일리 메일은 아예 24시간 이후에는 랑글레와 히샬리송의 영입이 발표될 것이다라고 얘기까지 했기 때문에 정말로 마지막 사인 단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히샬리송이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는 팀으로 가고 싶어 했던 열망을 보이면서 이적이 추진되기도 했잖아요. 첼시가 달려들면서 첼시가 데려가는 거 아니야? 이런 분위기도 있었는데 최근에 급변했던 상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파리 생제르맹이 네이마르를 이제 매각할 수 있다라는 자세를 취한 것이고, 또 네이마르조차도 파리 생제르맹에 남으려고 하다가 최근 나세르 알켈라이피 파리 생제르맹 회장이 인터뷰를 통해서 네이마르가 팀의 계획에 확실히 있는 선수가 아니다라고 얘기한 것에 대해서 큰 분노를 표했고 이적하고 싶다는 의지를 전했고, 파리 생제르맹 역시 네이마르가 고액의 연봉을 받고 있는 선수인데 사실 이적료 회수도 어렵고 그 연봉을 부담할 수 있는 다른 팀이 거의 없잖아요. 연봉을 일부 보조해 주더라도 임대로 보내겠다, 내보내고 싶다라는 의사를 표하면서 급속도로 급진전으로 이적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이마르의 규모가 크고 네이마르의 연봉이 크고 네이마르가 원하는 것은 역시 챔피언스리그 우승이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에 도전할 수 있는 팀, 그리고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팀으로만 갈 수 있는데 그 유력한 팀 중에 하나로 떠오른 팀이 바로 첼시입니다. 맨유 같은 경우에는 호날두가 떠나야만 영입할 수 있는데 챔피언스리그에 못 나가는 상황이고, 뉴캐슬 같은 경우에 자금력은 있지만 역시 챔피언스리그에 못 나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첼시가 유력한 행선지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첼시가 네이마르를 영입할 수 있는 상황이 되자 히샬리송의 토트넘 행이 급진전되고 합의 단계로 이뤄졌거든요. 첼시가 히샬리송 영입을 좀 손을 떼고 네이마르 쪽으로 선회를 했기 때문에 히샬리송이 토트넘으로 원만하게 갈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첼시도 하피냐 선수를 거의 하이제킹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아스널로 갈 뻔했던 하피냐가 첼시 쪽으로 기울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다시 바르셀로나가 끼어든 상황도 있고, 이게 또 한 번 중단된 것은 첼시가 스털링은 영입을 할 건데 다른 선수로서 하피냐가 아니라 네이마르를 데려온다. 네이마르가 이제 하피냐와 비교해서 훨씬 더 이제 클래스가 높은 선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적 시장에 지금 많은 변수를 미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런 네이마르의 상황이 토트넘이 히샬리송을 영입하는 데 있어서 첼시와의 경쟁에서 앞서갈 수 있는, 확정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데일리 메일 역시 클레망 랑글레의 소식도 전했는데요. 일단 데일리 메일이 영국 언론이다 보니까 앞서 소개해드린 이탈리아라든지 브라질 언론 기자들과 달리 또 하나의 영국 내부 세부 소식을 전했는데요. 바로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이 지난 월요일에 에버튼의 필 켄라이트 회장과 런던에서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나눴다는 것입니다. 이 저녁 식사 자리에서 어느 정도의 교감이 이루어졌고 협상이 이미 진행됐다는 것이고, 또 레비 회장이 단지 영국에 있기 때문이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빌 켄라이트 회장과는 친분이 있다고 하고 친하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토트넘과 에버튼 사이의 거래도 원활하게 지금까지 많이 이루어져 왔었고, 델레 알리 선수를 거의 뭐 이제 공짜로 이적시켜주면서 옵션만 달고 보냈던 경우들이 있었는데, 이후에 이제 옵션 금액에 대해서도 히샬리송 이적을 통해서 조금 조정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모로 이 두 회장이 저녁 식사를 하면서 원만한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에버튼 입장에서는 왓포드에서 히샬리송을 데려오면서 5천만 파운드를 지불했는데 4천만 파운드 이상의 돈에 다시 이적을 시킬 경우에는 sell-on 조항에 따라서 이적료 수익의 10%를 왓포드에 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에버튼 입장에서는 히샬리송의 이적료를 어느 정도 남기려고 한다면 6천만 파운드 정도는 돼야지 된다, 뭐 그런 얘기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추가금 옵션을 통해서 6천만 파운드를 채워주는 형태로 이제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비율과 조건만 남은 것이니까 토트넘이 히샬리송을 완전히 데려온 상황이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한편 토트넘 같은 경우에 사실 베르바인을 역전했다는 소식이 나왔었잖아요. 베르바인 선수를 줄 테니까 이적료를 깎아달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일단 베르바인 선수가 챔피언스리그 참가의 의지를 보였고 아약스로 가고 싶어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는 시간이 지체될 수 있고, 에버튼은 이번 6월 30일 전까지 선수를 매각해야 되기 때문에 요 얘기는 그냥 물 건너 갔고요. 게다가 이제 윙크스를 그러면 껴서 하는 건 어떠냐라고 이제 토트넘이 제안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에버튼이 거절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히샬리송 선수는 이적료만으로 데려올 수 있는 선수가 될 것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콘테 감독이 새 시즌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선수 영입을 빨리 마무리해달라고 했는데 에버튼도 히샬리송을 빨리 매각해야 했기 때문에 두 팀의 니즈가 맞아 들어가면서 6월 30일에 계약서의 서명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발표는 7월 1일에 나온다고 하더라도 계약서와 이제 합의 부분은 6월 30일에 진행돼야만 회계 연도상 지난해 수익으로 발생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에버튼이 다음 시즌을 운영할 때에 있어서 financial fair play 문제에 저촉되지 않고 선수를 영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6월 30일에 모두 마무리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랑글레 토트넘 임대에 대해서는 이탈리아의 유력한 최고 공신력의 기자인 잔루카 디마르초가 단독 보도로 먼저 알렸는데요. 보도 내용을 살펴보면 페리시치, 포스터, 비수마 영입에 이어서 클레망 랑글레를 임대로 계약하는 대단한 이적 시장을 보낸다는 토트넘의 소식을 전했기 때문에 거의 done deal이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완료가 됐다, 발표만 남은 상황이다라고 얘기했고요. 2023년 여름까지 임대인데 랑글레 선수의 소개에 대한 얘기들이 이어져요. 왜냐하면 랑글레가 최근에 좋지 않았잖아요. 하지만 파라티치 디렉터라든지 콘테 감독과 잔루카 디마르초 기자가 굉장히 친하기 때문에 랑글레를 데려온 건 조금 영입해서 좋지 않은 거 아니야? 실패한 선수 데려오는 거 아니야? 이런 분위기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랑글레가 프랑스 대표 수비수고 바르셀로나 소속으로도 12,000분 이상의 경기를 소화했고 27살로 아직도 젊은 선수고 시야와 패싱력의 강점이다 보니까 콘테 감독의 축구에 잘 맞을 것이다. 전술적인 열쇠가 될 것이다. 짧은 패스, 날카로운 패스, 태클 능력, 용맹함, 패스 성공률이 91%에 달하는 평균적인 기록까지 많이 소개를 하면서 랑글레를 좀 포장하는 그런 얘기들이 나왔는데요.
일단 스페인 리그 소식에도 정통한 마테오 모레토 기자 역시 토트넘 홋스퍼가 이제 랑글레와 이제 계약을 합의를 했다. 아직 100%는 아니지만 뭐 거의 이제 유력한 상태다. 뭐 이렇게 소개를 했고, 또 레비 회장이 직접 라포르타 바르셀로나 회장과 긍정적인 협상을 가졌다라고도 소개를 했기 때문에 뭐 이 협상 역시 거의 뭐 마무리 단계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랑글레 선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일단 프랑스 태생이고 1995년생으로 현재 만 27세입니다. 186cm로 신체 조건 나쁘지 않고요. 콘테 감독이 원했던 왼발잡이 선수, 왼발로 왼쪽 측면에서 빌드업하고 패스를 뿌릴 수 있고 페리시치를 뒤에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선수로서 알맞은 프로필을 갖고 있는데요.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계약 기간이 2026년까지 되어 있는데 사실 최근 폼이 많이 떨어졌어요. 게다가 연봉도 높다 보니까 정리를 하고 싶은 선수였는데 계약 기간도 많고 말씀드린 대로 지금 폼이 떨어지다 보니까 메갈칼 팀을 점점 찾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임대로만 내보내게 됐거든요. 사실 바르셀로나가 지금 영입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이 대기하고 있고 마르코스 알론소를 데려온다는 얘기도 있고 뭐 아스필리쿠에타, 크리스텐센, 캐시에 뭐 여기에 레반도프스키 협상까지 진행하는 등 많은 새로운 개편을 지금 차비 감독을 위해서 해주고 싶어 하는데 그러려면 선수를 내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움티티와 랑글레를 내보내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랑글레 선수를 토트넘으로 임대로 일단 보내게 됐는데요. 랑글레가 바르셀로나에서 최근에 몇 년간 좀 부진하긴 했지만 프랑스 클럽 낭시에서 괜찮은 경기를 보이면서 세비야로 이적을 했고 특히 세비야에서는 좋은 경기를 펼치면서 그 실력을 바탕으로 바르셀로나로 이적을 한 것이거든요. 프랑스 대표팀에서도 지난 유로 2020까지 참가했을 정도로 꾸준히 뛰었기 때문에 실력 자체가 나쁜 선수는 아닌데 폼이 좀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토트넘이 가장 원했던 선수는 요슈코 그바르디올이고 이 그바르디올 영입이 안 될 경우 바스토니 영입을 추진했던 것인데 그바르디올 같은 경우에 현재 왼발잡이 센터백 중에 유럽 최고로 꼽히는 선수예요. 힘도 좋고 빠르고 볼 다루는 기술도 좋아서 레프트백이 되고 왼쪽 센터백이 모두 되는, 게다가 왼쪽 윙백까지도 볼 수 있는 전천 선수인데다가 2000년대생으로 어리고 전도 유망한 선수다 보니까 몸값이 비싸고 원하는 팀도 많거든요. 근데 이제 이 선수가 라이프치히에서 지난 시즌 DFB 포칼 우승도 이제 차지를 했고 또 리그 성적 4위를 차지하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하다 보니까 월드컵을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이적에 대한 원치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안정적으로 라이프치히에서 경기를 치르면서 성장하고 그 뒤에 이적하고 싶다. 라이프치히 입장에서도 지금 비싼 가격에 팔아봤자 라이프치히가 그 돈을 다 투자해서 대체 선수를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올 시즌은 그냥 보내고 내년에 보내겠다. 그런데 이제 이 내년에 보내는 과정 속에 그바르디올도 사실 올여름에 빅클럽에 가고 싶은 의지가 없었던 건 아니다 보니까 신규 계약을 체결하면서 buyout 금액을 적절하게 부여하고 내년 여름에 무조건 보내주겠다. 이런 형태로 재계약을 맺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토트넘 입장에서는 내년 여름에 그바르디올을 다시 추진할 건데 그때까지 쓸 수 있는 선수로서 랑글레를 데려왔고 랑글레를 임대로 1년 써보면서 또 콘테 감독이 아쉬웠던 선수들, 포텐이 떨어졌던 선수들을 이제 끌어올릴 수 있고 폼이 떨어진 선수를 발전시킬 수 있는 능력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랑글레를 잘 쓰고 이제 1년 뒤에 영입을 할 수도 있고 랑글레를 잘 쓰고 둘 다 보유할 수도 있고 랑글레를 잘 써서 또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비싼 가격에 팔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많다 보니까 바르셀로나와 토트넘의 협상이 잘 이루어졌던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 토트넘이 왼쪽 센터백을 아예 랑글레로 쭉 가겠다 이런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콘테 감독이 에메르송 로얄 선수에 대한 입장에 있어서도 판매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했다라고 알려졌는데요. 영국의 스카이스포츠 보도에 따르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로얄 선수를 1년 임대로 데려가고 싶다라고 제안을 했는데 토트넘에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로얄의 에이전트인 파비아누 데 아브레오가 직접 밝혔는데요. 콘테 감독이 직접 로얄이 현재 토트넘의 주전 라이트백, 주전 오른쪽 윙백이라고 얘기했고 로얄도 토트넘에서 행복한데 임대 조건이라서만 거절한 게 아니라 4천만 유로의 제안이 와도 팔지 않겠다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알려진 것과 달리 콘테 감독이 로얄에게 만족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는데요. 데일리 메일의 보도를 보면 조금 다릅니다. homegrown 조건을 갖고 있는 오른쪽 윙백 제드 스펜스 영입에 난항을 겪고 있어요. 제드 스펜스에 대해 평가한 토트넘이 원하는 이적료는 1,000만 파운드인데 미들즈브로가 1,500만 파운드 이상을 원하고 있다 보니까 이 간극을 좁히기 어렵고 또 일각에서는 스펜스와 로얄이 어느 정도 차이가 있겠느냐, 이 정도 가격을 지불하고 또 로얄을 또 헐값에 처분하는 이런 상황은 좋지 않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다 보니까 또 로얄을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파라티치 디렉터 입장에서도 이렇게 실패 사례로 끝나는 것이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과정 속에서 스펜스를 어떤 조건으로 또 어떻게 협상하느냐에 따라서 로얄의 거취가 결정될 수 있다. 스펜스가 결국 못 오게 된다면 로얄이 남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상황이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윙크스에 대해서는 히샬리송 영입에 포함되지 않다 보니까 꼭 에버턴으로만 보낼 이유가 없어졌는데요. 물론 이제 램파드 감독이 원하는 것으로 알려지긴 했지만 리즈 유나이티드 역시 해리 윙크스를 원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캘빈 필립스의 맨체스터 시티 이적이 유력시 되고 있기 때문에 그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선수로 윙크스를 점찍은 것 같은데요. 토트넘 입장에서는 히샬리송 영입에 큰 돈을 투자한다면 윙크스에게 가장 좋은 조건의 이적료를 제시하는 팀으로 보내려고 할 것 같습니다. 최신 이적설을 통한 2022-2023 시즌 토트넘의 예상 포진도입니다. 공격 라인은 히샬리송의 영입이 유력해졌고요. 이런 상황이 되면서 모우라를 껴서 보내는 딜 같은 것이 또 이루어지기 어려워지다 보니까 모우라가 조커로서 잔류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히샬리송이 왼쪽과 중앙을 잘 보고 오른쪽은 경기력에서 좀 안 좋은 면이 있기 때문에 모우라를 오른쪽 공격수로 그냥 쓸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오른쪽 윙백은 스펜스가 올 경우엔 로얄이 나갈 수 있겠지만 스펜스가 못 온다면 로얄을 그대로 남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고, 왼쪽 센터백은 랑글레 임대 이적으로 이제 채우게 됐고요. 가운데 이제 볼 수 있는 센터백 중에 한 명으로 브레머를 데려오느냐 마느냐 요 정도의 여건이 남은 것 같습니다. 토트넘이 이제 콘테 감독의 요청에 따라서 올 여름에 최소한 6명을 영입하고자 했는데 4호, 5호 영입까지가 이제 임박을 했고 6호, 7호 영입은 어떻게 진행될지 6호까지만 이어질지 7호까지 이어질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급변하는 이적 시장 6월 30일 유럽 축구의 회계연도 마감 시점에 많은 소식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 마감 소식과 더불어서 7월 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급변하는 폭풍의 유럽 축구 이적 시장 토트넘의 영입 상황 한준TV에서 빠르게 분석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